행복한 낭독자의 삶을 나누고 싶다. 추운 겨울이 지났다. 날이 풀리고 눈이 녹자 드디어 봄이 오나보다. 간절히 봄이 기다려진다. 남은 인생의 기지개를 켜게 사랑스런 나비도 돌아오고 번거로운 일들을 떨치지 못한 채 아둥바둥 서둘러 만든 이 책이 얼마나 봄 기운에 어울릴지, 독자들의 흥을 깨지나 않을지 두려운 마음이 앞선다. 남이 쓴 책을 읽으면서 눈이나 흘기고 거품이나 물었는데 정작 내가 눈이 벌게져서 쓴 밤샘 글쓴 책이라는 형태로 묶어 자 이제 마음껏 씹어보시오 하고 내놓게 되다니 아이구머니나다. 정말이지 엄살이라도 미리 떨어서 비난을 면하고 싶다. 나로서는 가장 두려운 책, 읽기 싫은 책 한 권이 드디어 세상에 나온 셈이다. 그러나 뭐 어쩌겠는가. 누구나 인생이 그렇듯. 이 책은 독서 낭독에 대한 책이다. 자랑이나 계몽이라기보다는 자기 고백이나 경험담, 간증에 가까운 책이다. 사 년 칠 개월, 두껍거나 어렵거나 고전이거나 아무튼 혼자서는 읽기 어려운 책을 함께 어울려 낭독하는 북코러스 모임이 지속되어 온 기간이다. 이번 주에도 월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 모여 두꺼운 책을 낭독했다. 눈이 펄펄 내리고 한파가 닥쳤어도 열 명 이상은 꾸준히 참석한다. 평균 십오 명 정도가 모인다. 경기가 어려워져 회사 생활이 빠듯해진 회원들은 가끔 불참하면서 더 자주 참석하고 싶어 안달이다. 함께 목소리를 나누니 인생도 나누어진 듯 서로에게 살가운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다. 미녀들은 외모처럼 뇌도 아름답기를 원한다. 얼굴 예쁘다처럼 똑똑하고 현명한 여자다. 칭찬받기를 바란다. 이런 원초적인 이유로 우리 모임은 두껍고 어려운 책을 읽는 모임에 미녀가 모일 리 없다는 편견을, 편견을 보기 좋게 깨고 있다. 목소리 좋은 남자들은 미남이 아니어도 매력적으로 취급받는 게 또 북코러스 모임이다. 이래저래 사 년 칠 개월, 아니 이 글을 쓰고 있는 시점으로는 사 년 구 개월, 햇수로는 육 년을 어떻게 지속해왔을까. 분명한 이유는 모르겠다. 하지만 나나 너나 우리 모두 열심히 읽어왔다. 회원들은 호기심이 많다. 탱고도 추고 칼럼도 쓰고 여행도 다닌다. 강연도 다니고 글쓰기도 배우며 페이스북도 열심이다. 객주 낭독회라는 모임이 여성들은 한겨울 등정을 밥 먹듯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연극, 콘서트, 공연, 인문학 강연을 찾아다니며 인생을 배운다. 채운다. 밤낚시 마니아 생활을 청산하고 조용히 책이나 읽자는 분이 있는가 하면 예순 가까운 나이에도 일본어를 배우면서 엔카 공부를 하는 분도 있다. 춘향의 사랑, 협궤열차의 작가 윤후명 선생에게 소설 공부를 하는 분들도 있다. 독서 낭독을 하는 사람들은 삶을 매우 열정적으로 살고 있는 셈이다. 이등병의 편지를 작사 작곡해서 김광석에게 주었던 가수 김현성 님도 북크로스의 멤버이며 객주 낭독회 회원들과 친하게 지내는 분이다. 그는 독서 낭독 회원들에게는 각자의 진동이 느껴진다고 말했다. 인간은 나름의 진동을 가진 존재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말이다. 미래탐험가 이준정 박사는 이십일 세기는 과학과 인문학의 통합의 세기다.
라고 말한다. 우리가 읽는 코스모스나 총균쇠, 신화의 이미지, 곰브리치의 서양미술사, 거의 모든 것의 역사 등의 책들이 전부 문학이기도 하다는 통찰을 주는 말이다. 나는 이 분들과 함께한 오랜 시간을, 그 즐거운 경험과 뿌듯한 마음을 이 책에 얼마나 담아냈을까? 등불난 자기자랑에 매몰시키지는 않았을까? 주관적인 외골수 주장으로 본뜻은 왜곡하지는 않았을까? 설령 그랬다면 그것은 내 박약한 글재주 때문일 것이다. 이 책을 통해서 독서낭독에 호기심을 갖는 독자들이 생긴다면 정말 기쁘겠다. 인문학이 밥이 되고 문학이 경제가 되는 시절이 슬슬 다가오고 있다. 출세나 대박보다 교양이 목적 이라는 이십, 삼십 대들이 늘어나고 있다. 술이나 담배보다 독서가 좋다는 사오십 대들도 제법 있다. 낭독은 인문학자, 문학인, 평생 독서인, 교양인이 되고 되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이다. 떠벌떠벌 낭독하면서 사는 즐거운 인생. 이 험한 세상에 우리가 택할 가장 편리한 행복이다. 행복한 낭독자의 삶. 그것이 이 책의 주제, 진짜 주제이다. 누가 뭐라겠는가. 책 속엔 저자가 체험하고 생각한 일들이 고스란히 남긴 세상이 있다. 우리는 그 내용이 풍기는 의미와 영감에 탐복하면서 상상의 세계를 공유한다. 저자의 감상과 의지를 좀 더 체감하고 싶다면 여럿이 함께하는 낭독이 제격이다. 문장을 읽어 전해지는 이야기 소리와 눈 아래 흘러가는 문장의 흐름이 겹쳐져 리듬과 음률이 어우러진 교향곡이 연출되고 그 속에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마술을 체험하게 된다. 코러스는 소리의 울림인 동시에 마음의 떨림이다.